추석 명절 연휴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는 코로나십구 사 차 유행에 맞서 지난 두 달간 지속해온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추석 연휴를 포함하여 사 주간 더 연장하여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불편과 어려움을 참으며 적극적으로 거리두기에 협조해주고 계시는 상공인, 어, 자영업자 여러분들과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께 죄송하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부모님과 가족의 안전을 지켜드린다는 그런 마음으로 예방접종이라든가 혹은 진단검사를 받고서 고향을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